여러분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오늘은 조금 좀 배고파서 밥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좀 특이한 제품이 있어서 하나 사왔거든요. CU에서 판매하는 다섯 가지 뿌리 채소가 들어간 뿌리의 힘 정식이라 그러나요. 그래서 어 뭐 쌀 뭐 이만큼 있고 이만큼 있고 이만큼 있고 이만큼 있고 이러는데 구성 한번 볼까요? 이게 상당히 가격이 셉니다. 이게 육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편의점 도시락보다 훨씬 비싸요. 기본적으로 뭐 사, 오천 원 하는데 그런 거보다 한 천 원 더 비싸네요. 근데 뭐 요새 의미가 없죠. 다 비싸니까. 아이차, 잠시만요. 좀 이게 판이 엄청 큽니다. 예, 제 얼굴만 해요. 예. 어, 이렇게 포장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젓가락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있고요. 이걸 빼고 이렇게 내려볼게요. 그러면 요게 어, 뭐 언제 언제 먹으라 이런 게 있고요. 구성을 보면은 요게 뭐 연근 돼지고기라네요. 뒤에 보니까 돼지고기랑 그 다음에 이게 더덕일 겁니다. 맞습니까? 예, 더덕 맞네요. 더덕이랑 우엉. 제가 더덕은 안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봐야죠. 아이고. 여기 보시면 요 샐러드 용기는 이렇게 분리해서 쓰, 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고. 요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맛있을까요, 여러분들? 프리미엄 도시락 고구마고 현미겠네요. 음. 과연 비싼 값을 할지 기대됩니다. 전자레인지 돌리고 올게요. 그리고 혹시 모자르면은 이걸 먹을 건데 라면계 프리미엄이라고 생각해요. 떡라면인데 아, 너무 비싸. 이천 원이어가지고 과연 떡이 맛있게 들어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어, 일단은 요걸 데워보고요. 요거 도시락을 데워보고 좀 배부르다 싶으면 안 먹고 배부르지 않으면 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데우고 올게요. 아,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데워왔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디 보자. 얘 밥이 어, 김 나는 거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뭘, 보리인가요? 보리 같은데? 보리랑 현미랑 섞인 거 아닌가? 예, 좀 이것저것 섞인 것 같네요. 먹어볼게요. 아이고, 흘렸나? 음, 밥은 맛있고요. 제가 궁금했던 건 요거예요. 더덕. 제가 더덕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음, 매콤하고 맛있네요. 막 쫄깃 더덕에 음, 굉장히 맛있어요. 어, 저도 더덕, 저 별로 더덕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좀 두고두고 먹을 것 같아요. 이제 우엉을 먹어볼 건데 보이실까요? 여기 보시면은 호두, 이게 아마 잣일 겁니다. 잣. 이런 식으로 해바라기신가요? 잣이 아닌데 이게 보니까 잣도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 잣이랑 해바라기씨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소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 고구마 위에 있는 거. 음, 음, 밥 맛인데 밥에서 이상하게 약간 뭐라지? 이런 표현이 맞나 모르겠는데 그 약간 꼭, 아 뭐지? 청국장 냄새가 좀 나는데요? 네. 이상하다. 뭐 들었나? 아니면 제가 잘못한 걸까요? 근데 맛있어요, 되게. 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옆에 있던 거. 이건 고구마고 고기네요. 돼지고기. 어, 이렇게 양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들 음, 혹시 참치 중에 야채 참치라고 먹어보셨어요? 완두콩 들어있는 거? 그 맛이 좀 납니다. 음, 음, 맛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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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찬이 이거 빼고 이제 요 요거 빼고 대략적인 부분은 세 개인데 저는 의외의 결과로 더덕이 맛있습니다. 이게 음, 은근히 맛있네요. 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정도면은 진짜 훌륭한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음, 음, 더덕이 제일 맛있는 것 같고, 우엉도 아까는 말씀을 안 드린 여기 슬라이스 아몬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음. 저는 약간 보리도 좋아하고 현미도 좋아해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현미랑 보리는 좀 꺼끌꺼끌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비추인데, 저처럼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추천드립니다. 맛있어요. 양도 생각 되게 많고. 근데 지금 고기를 찾아봤지만 그렇게 많진 않네요. 예. 당근이랑 감자인가 고구마인가 모르겠네요. 맛은 고구마인데 연근 먹어볼까요? 아끼려고, 아껴 먹으려고 그랬는데. 음. 연근은 별로예요. 예. 맛있다 맛없다 떠나서 제 취향은 아닙니다. 음. 뭐라 말씀드리지? 너무 금방 부서지는 느낌이랄까? 약간 딱딱한 연근을 좋아해서. 음. 음. 맛있어요. 저는 더덕이 맛있습니다. 제가. 보이실까요? 음. 보리도 참 맛있네요. 보리인가 이거 현미인가? 보리인가? 잘 모르겠네. 아, 이거 찢어버려서 모르겠구나. 음. 여러분들 더덕이 제일 맛있어요. 이게 양념도 잘 되고, 이게 뭐라 하지? 씹을 때 질기지도 않고 딱 먹었을 때 약간 향이 올라와요. 그건 되게 좋네요. 음, 음, 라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약간 숟가락으로 먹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여기 감자도 있네요. 음, 아까 그거 고구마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 감자가 하나 숨어 있어가지고. 음, 양파, 이게 고구마일 거고. 고기는 별로 안 들어가 있네요. 어차피 그러라고 만든 그건 아니라서, 시리즈 같은 게 아니라서. 딱 봐도 좀 우엉이나 이런 거, 고구마 뿌리에 있던 거, 당근 이런 거. 음, 음.
더덕 아쉬워요. 저 맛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껴 먹으려고 더덕을 맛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식사하셨나요? 네. 보통 뭐 드세요? 네. 저는 보통 집밥을 먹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좀 인스턴트만 먹었네요. 뭐 아침에 먹었던 치킨 남은 거, 그 다음에 오후에는 형이랑 저 뭐야 배달 우삼겹이라고 먹었는데 맛은 있었는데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가성비 대비 너무 안 좋았어요. 근데 우삼겹이라 그래서 비싼 건 할 말이 없는데, 밥 있고 밥 이렇게 한 동그랗게 요런 요 정도 되는 밥이 있고, 밥 두 개, 계란 후라이 하나씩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고기 하나, 야채 없고, 네. 아, 파, 파 있고, 그런 게 한 삼만 원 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성비는 좀 안 좋다고 느꼈어요. 맛은 있었어요. 근데 네. 가성비는 좀 안 좋고, 여기 감자 또 있네요. 음. 차라리 저는 여기가, 여기에 고기가 없었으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감자나 뭐 양파 이런 걸로 되게 맛있었을 텐데 고기가 들어가서 좀 마이너스 같아, 개인적으로는. 음, 저 고기 좋아합니다. 고기 좋아하고 채식주의자 아닌데 그냥 이 도시락 컨셉에 맞게 먹으려면 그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훨씬 더 깔끔하고 맛있었을 것 같은데. 항상 말씀드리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육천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음, 이게 없었으면 육천 원이 좀 아까웠을 텐데 이게 있어가지고 한번 열어볼게요. 음, 여기도 구성이 좋네요. 아까 못 봤는데 연근이 있습니다. 이거는 흑임자 그걸까요? 어우, 많이 들어가 있네요. 괜찮네요. 예. 전 육천 원 먹을 것 같아요. 예. 원래는 그 치킨 뭐 모음이라고 해서 사천오백 원짜리인가 그, 그 원래 그걸 먹으려고 그랬는데 좀 저녁이고 좀 이렇게 약간 가볍게 먹자는 마음으로 이렇게. 음, 음, 신선하고 아삭하고 맛있습니다.
이 적, 적 양배추에 이런 식으로. 비트는 아니겠죠. 비트는 원래 더 빨개가지고. 음, 맛있네요. 음. 어, 이게 좀 의외네. 또 더덕하고. 네. 아, 이거 손에 묻었네. 음. 이게 흑임자 소스일 거예요. 그래서 흑임자 소스 맛있네요. 음. 깔끔합니다. 네. 뭐 아예 뭐 이렇게 하드하지 않고 되게 맛있어요. 잠시만요. 이걸 한 입에. 음. 이거는 이렇게 입에 대고 먹었어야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이게 이건 뭐지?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뭐 채, 과일 같은 거 갈아서 양념한 걸까요? 음, 맛있네. 이거 한 번 더 들어서 입에 넣겠습니다. 음. 제일 별로는 요거. 네. 요거. 제일 맛있는 건 더덕하고 얘. 굳이 뽑으라고 하면은, 하, 글쎄요. 저는 얘. 얘가 맛있어요. 이, 음, 그냥 먹었으면 별로였을 텐데 이 흑임자의 소스가 굉장히 맛있네. 잘 어우러져가지고. 이거 잘못 만들면 묽어지거나 되게 뭐라 해야지, 좀 무거워져가지고 되게 맛없었는데 이거 맛있어요. 음. 짜지 않고, 네, 달지 않고 딱 좋네요. 아, 난 이거 먹어 또 먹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자주는 못 먹고 비싸니까 어쩌다 한번. 음. 우엉도 근데 너무 잘 돼 있어요. 음. 숨겨왔던 더덕. 음. 고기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확히 비추고요. 음, 뭐, 뭐 어떤 분들이 좋을까? 음, 좀 가볍게 먹고 배불리 먹고 싶다 이런 분들을 추천해드려요. 보통 고기 같은 거나 이런 거 많이 먹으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속을 되게 더부룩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소화도 안 되고 막 방구도 막 냄새나는 방구 나오는데 이런 거 먹으면 좀 좋죠, 확실히. 음. 집에서 이런 걸 해 먹을 수 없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죠.
밥은 찰진 밥이 아니고 된 밥이에요, 된 밥. 음, 하여튼 이게 맛있네요. 남겨놔 또 도라지를 라스트로. 음, 음, 깔끔하네. 아, 이건 입에 대고 먹어야 돼. 잠시만요. 맛있습니다. 음, 깔끔했어요. 음. 잘 먹었습니다. 깔끔했고. 이건 너무 커서, 아이고. 여러분들, 다른 데 가면 예를 들어서 이런 조그만 볼이 이천오백 원이에요. 삼천 원. 음, 맛있다. 음. 숟가락이 있었으면 참 맛있겠네요. 아유. 라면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막판 흘렸네요. 음, 아쉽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고요. 어, 총평, 총평? 총평은 아니고 만약에 이제 소비자였으면은 이런 걸 먹었겠냐 그러는데 당연히 먹어요, 저는. 네. 이거, 이거 샀을 때까지, 아, 이걸 왜 먹지? 아, 괜히 육천 원 버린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괜찮아요. 일단 밥 자체가 보리 현미 이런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좋고, 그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트름이 나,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더덕 되게 의외로 너무 맛있었고, 그 다음에 영, 이런 뭐라지, 우엉, 우엉이나 얘도 너무 맛있었어요. 연근이랑 이 흑임, 흑임자일까요? 이게 정확히, 정확히 모르겠네요. 정확히 말씀 못 드리겠어요. 어, 흑임자일 거야 아마. 근데 되게 맛있었고, 음, 그 다음에 의외였던 건 얘 되게 별로였어요. 네. 그래서 어, 뭐 감자, 고구마 뭐 이것저것 잘 섞었는데 고기가 들어간 게 저는 오히려 더 마이너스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네. 아마 드셔보시면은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네. 어, 난 고기 좋아하는데 네가 뭔데 고기를 빼라 마라 얘기를 하지 마시고, 네. 이게 정말 저였으면 이런 조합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맛있게 먹었고, 어, 다음에도 육천 원이면 또 먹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이 CU 가서 한번 먹어보세요. 되게 맛있습니다. 그냥 뭐 더부룩하지도 않고 되게 편안히 먹었어요. 그게 좀 플러스 요인인 것 같아요. 네. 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뭐 다른 거 있으면 또 이렇게 가져와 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